그렇게
아예 하기 싫어갖고 죽었어. 아주. 아, 운전 안 하려고.
정리해야죠. 세워놓으면 뭐예요, 차. 그리고 타이밍상 보세요. 지금도 이제 어느 정도는 내년 시세 반영 다 됐단 말이에요.
예.
작업하는데 막 기본 뭐 한 삼 주 걸리고 뭐 도색하고 뭐하고 하면 이제 한 해가 바뀌면 어떻게 돼요?
네네네.
모든 자동차가 가격이 내려가기.
그러니까, 예. 아니, 그리고 딴 데 견적 같은 거 보질 않았어요, 절대로.
아이고, 비교해봐야죠. 이게 뭐냐?
요거 붙인 차를 다시 가져오면.
시세보다 오십만 원, 백만 원 더 쳐드려야 돼. 좋았던 점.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 옆에 시흥, 시흥 프리마 고하중 팔 점 육 미터 오토미션 차량이 있다고 해서 매입을 하러 가는 중입니다.
잠시 후
개인적으로 뭐 차량이 뭐 수리할 부분이 있다고 하셔서 가서 정확하게 보고 가까우니까 손님을 만나보기로 했는데, 여기가 어디 뭐 주소 찍히는 게 논두렁으로 찍히는데 이거 맞는 거야?
방산교차로까지 직진입니다.
가다 뭐 차 논두렁에 빠지는 거 아니야? 안 되는데. 중간에 보다 나가시면 삐지꼬얌. 야, 그 소식 들었어?
어떤 거예요?
인류 역사상 가장 현존하는 위대한 스포츠스타 오타니가 엘에이 다저스로 갔다고.
시속 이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 와 방산교
구천칠백억인가? <laughs> 일조야, 일조. 십 년 계약인가? 구 년 계약인가? 또 메이저리그 요즘에는 시즌 아웃돼서 못 봤는데 엘에이 다저스 우승 한번 할 때 됐지.
야구 좋아하셨어요?
야구 안 좋아해.
아,
옛날에 박찬호 때 많이 봤잖아, 우리 중학교 때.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보자, 윙 안에 보자. 이건 팔, 팔 미터 육십 맞아요?
나머지는 뭐, 팔 미터 육십이야.
음. 임대 넘버고.
예? 아니, 아니, 아니요.
임대 넘버 개별이에요?
개별이에요.
저번에 보험료가 뭐,
아, 그러니까 개-, 개별인데 보험료가 많이 나와갖고, 그걸 임대로 바꾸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거지.
아, 임대로 바꾼가? 아, 개별이에요? 아, 십칠 년식 고하중에 오토미션 제트에프 미션 맞죠?
예, 예, 예. 예, 예. 맞고. 예, 예.
개별은, 개별은 지금,
남바.
예, 개별은 금액을 뭐 임대 넘버인 줄 알고 개, 넘버는 금액 책정 안 해드렸잖아요. 맞죠?
아, 예, 예.
백만 원 올랐어요.
아, <laughs> 예, 예, 예.
그때는 이었고 지금
한 달도 안 된 것 같은데, 통화한 지가.
올랐어요. 그나마 좀 올랐어요.
네네네.
<laughs> 다른 데 견적을 보셨어요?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예. 그냥 사장님한테만 말씀드리고,
네, 한번 봐드릴게요.
네네.
주행거리가 삼십만이라고요?
삼십만 칠천인가 그래요.
중고로 사셨어요?
네네. 중고로 오 년.
어, 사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많이 안 타셨네요.
이게 별로 그냥 주말 다 놀고 사부작 사부작 했는데, 저는 출연을 했었어요.
삼십만이면.
근데 아, 이게 더 힘들더라고.
아, 더 힘들죠?
골목길 다니니까 아, 힘들더라고요.
출애라보다. 출애라보다 더 힘들어요, 이게.
예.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발을 <laughs> 깜찍하게 했어.
안녕하세요. 디젤트럭 실사 정훈입니다.
<laughs> 차 세운 지는 얼마나 됐어요?
지금 한 보름, 보름도 안 됐을 거예요.
보름?
한 십, 십 일?
오,
지지난주 금요일 날 세우고 안 탄 거니까.
음, 그렇게
아예 하기 싫어갖고 죽었어. 아주. 아, 운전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정리해야죠. 세워놓으면 뭐예요, 차. 그리고 타이밍상 보세요. 지금도 이제 어느 정도는 내년 시세 반영 다 됐단 말이에요.
예.
작업하는데 막 기본 뭐 한 삼 주 걸리고 뭐 도색하고 뭐하고 하면 이제 한 해가 바뀌면 어떻게 돼요?
네네네.
모든 자동차가 가격이 내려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 예. 그 감수하죠. 아예 어차피 저도 마음 먹었으니까 감수하고. 아니, 그리고 딴 데 견적 같은 거 보질 않았어요. 절대로 그냥.
아니, 그 비교해봐야죠.
아이, 뭘 비교를 해요.
저희가, 저희가 뭐 정직하게 하지만,
똑같이 뭐 장사가. <laughs> 아, 그리고 저게 유튜브를 상당히 즐겨 봤어요.
아, 저, 아, 그, 아, 초반에는 중간중간에 일하시다가, 아, 쉬는 시간에 유튜브 영상 많이 봐주신다니까 감사합니다.
그냥 뭐 팔아먹을 생각인 건 아니고 맨 처음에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냉장고도 있고 에어컨도 있고.
뭐 무시동, 무시동 히터 있어요?
예, 있어요. 다 있어요.
어, 무, 무시동 에어컨도 있고.
예. 무시동 에어컨이라는 개념은 이제 저 사제 다루는 거죠.
마지막 검사는 언제 했어요?
검사가 저게 일월 며칠이니까?
내년, 내년 일월이요?
네네, 내년 일월 이십구일일 거예요.
인감하고 서류 떼야 되니까
그럼 보내드리면 되고.
서류 다 되면 직원 보내가지고 서류 받으러 올게요. 도장도 찍어야 되고.
네네. 아니, 제가 가도 되고.
아, 안산 쪽으로 오시면, 제 사무실로 한번 오시면 돼요.
여기 보니까, 예, 예.
이게 조,
아, 이런 유리 부정수급도 있어요?
조회를 안 해봤는데 이건 아직 해봐야 되는데, 사장님이 개별 넘버 사셨을 때 이전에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건 따라가요.
아, 그래요?
어. 거의 대부분은 없는데 간혹 가다 있어요.
아, 근데 유튜버 할 시간은 있으세요? <laughs> 아마 유튜버 저거 하시는 것 중에 최고 많은 저기를 갖고 계신 것 같은데, 보니까.
바빠요. 구독자 저희 제일 많죠.
그죠?
입금됐나 확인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예, 예.
여기.
그럼 차는 지금 가져가실 거예요?
예, 계약서랑.
네. 아, 그럼 짐 좀 내릴 거는 좀 내려야겠네.
예.
예, 좀 걸려요.
예, 예.
시간 좀 걸려요. 다 내리시고 차키 안에 꽂아, 꽂아 놓으시면.
네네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아, 어차피 가신 다음에 해도 된다 이거죠?
예.
아, 감사합니다. 하여튼 뭐 다음에 또 인연 있으면 제가 아니면 또 이렇게 갖고 그래서.
예. 네. 예, 내일이나 모레 사무실로 뵐게요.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